들어섰고 9번 원더풀 어롱까지 모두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국산 5등급 암말 한정경주 1400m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비트 도깨비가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 초반 안쪽에서 5번 커맨드 블루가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 4번 벽송과 2번 골드캐쳐, 바깥쪽으로는 6번 터보차지, 이 세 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합니다. 외곽에서는 9번 원더풀 어롱이 올라오면서 선두그룹 끝자락 5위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6위는 7번 예스마담, 7위는 8번 굿프렌드, 8위는 10번 비상벨, 가장 뒤쪽으로 3번 용원포텐과 1번 비트 도깨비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5번 커맨드 블루가 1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 2위권 여전히 4마리가 격차를 촘촘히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6번 터보차지와 안쪽에 4번 벽송, 2번 골드캐쳐, 이렇게 2, 3, 4위 바깥쪽 여전히 9번 원더풀 어롱이 근소한 간격으로 5위권 뒤쫓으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5번 커맨드 블루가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 이제 2위권, 3위권 순위를 바꿔놓고 있는 2번 골드캐쳐와 6번 터보차지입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5번 커맨드 블루 걸음이 조금 무거워지는 사이 조금씩 격차를 좁히는 2번 골드캐쳐입니다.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2번 골드캐쳐, 그러나 안쪽 5번 커맨드 블루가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격차 3마신차 단독 선두 커맨드 블루, 조한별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단독 2위는 2번 골드캐쳐. 이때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는 10번 비상벨이 뒷심을 발휘합니다. 선두는 5번 커맨드 블루, 2위권 바깥쪽에 치고 나오는 10번 비상벨과 안쪽에 2번 골드캐쳐, 두 마리가 막상막하 접전으로 5번 커맨드 블루의 뒤를 따랐습니다. 415kg의 작은 체격을 가진 암말 4세마인 커맨드 블루가 이번 경주 초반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켜냈습니다. 5번 커맨드 블루 단독 선두, 2위권 안쪽에 2번 골드캐쳐, 바깥쪽에 10번 비상벨, 비상벨의 역전입니다. 5번 커맨드 블루와 10번 비상벨, 2번 골드캐쳐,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5등급 암말의